안녕하세요. 말과 마음의 문제를 같이 코칭하고 있는 홍세나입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요즘은 참 말로 무엇인가를 표현하고 설명해야 되는 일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의 생각을 말로 잘 표현하는 사람을 보면 정말 매력 있다고 느끼죠. 그게 사람이 됐던 어떤 상품이 됐던 아이디어가 됐던 어떻게 말로 설명을 하느냐에 따라서, 표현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정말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방식이 중요한데 우리가 정작 학교에서는 그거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지를 못해요. 그런 수업 자체가 아예 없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사회에 나와서 뭐 혼자서 책을 찾아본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코칭을 받아서 그 말하는 방식에 대해서 좀 배우시는 것 같아요. 음, 코칭을 받는 이유는요, 정말 다양해요. 어떤 분들은 선생님, 저는요, 그 제 목소리, 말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것 좀 바꿔보고 싶어요. 이런 분들 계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제가 많은 사람들 앞에만 서면요, 그 시선을 한 번에 받으면 머릿속에 그냥 하얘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진짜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이런 분들은 정말 많으세요. 그리고 또 다른 경우는 어, 제가 회사 생활도 그렇고 또 개인적인 관계, 뭐 연인 관계나 아니면은 가족 관계에 있어서 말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인간 관계가 너무 힘들어요. 트러블을 너무 많이 겪어요. 이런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그냥 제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말로 잘 정리해서 표현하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요. 제가 나이가 많은데 이거 고칠 수 있을까요? 이런 분들도 계시고요. 사실요, 이유가 뭐가 됐던 나이가 몇 살이든 상관없이 다 고칠 수 있어요. 그 이유를 설명하기에 앞서서요, 이런 다양한 이유들을 겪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요, 바로 과거에 이런 말에 대한 안 좋은 기억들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혹은 어렸을 때 그 자라면서 주변 환경에 의해서 부모님이 됐던 아니면 가까운 어떤 사람이 됐던 그 사람에 의해서 안 좋은 말 습관을 자기도 모르게 몸에 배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하나의 자신의 습관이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수업을 하는 방식은 이렇습니다. 바로 첫 번째로 하는 일이요, 일 대일로 깊은 상담을 합니다. 왜냐하면요, 지금 겪고 있는 상황, 자신의 문제점을 무엇이 그렇게 만들었는지 그 원인을 찾기 위해서예요.
정확한 원인을 찾아야지만 정확, 정확한 해결 방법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마치 어떤 거랑 같냐면요. 너무 배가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어요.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를 했더니 사실은 맹장염인데 의사 선생님이 진단을 잘못해가지고 복통약을 처방해 준 거예요. 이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원인을 정확하게 찾고 그런 다음에 해결 방법, 즉 지금 현재 겪고 있는 상황 혹은 겪어야 되는 상황에서 가져야 되는 마음 태도, 그 다음에 말의 기술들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또 정기적으로 코칭을 받는 분들은요, 그것이 하나의 자신의 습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규칙적으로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업을 꾸준히 받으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피드백이 있는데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예전에는 몰랐는데 제 자신의 그 생각 습관, 말 습관, 행동에 대해서 참 알게 됐어요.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하세요. 저는 이게 변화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요, 이것이야말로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키우기 시작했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앞으로 인생을 살면서 겪는 다양한 그 경험 속에서 자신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엇을 생각하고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게 되기 때문이에요. 말이라는 거는요, 우리의 마음, 우리의 진심을 다른 사람의 마음속으로 이어지게 하는 하나의 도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정성을 들여야 돼요. 아무 말이나 하시면 안 돼요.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반면에요, 말 한마디가 그 엄청난 기회를 잃게도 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살면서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현재 말에 있어서, 마음에 있어서 문제를 겪고 계시다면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요. 지금이라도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진심으로 정성껏 한 분 한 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